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다들 힘드시죠? 차라리 주가가 다같이 빠져버리면 아, 오늘은 그냥 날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그만인데, 오늘처럼 나스닥과 S&P 500, 심지어 필라델피아 반도체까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국내 증시도 전반적으로 올랐는데 유독 삼성전자만 맥을 못 추고 있으니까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삼전 투자자로서 소외감을 넘어서 솔직히 가끔은 분노를 느낄 때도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초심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애초에 삼성전자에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를 한 이유는 드라마틱한 수익률보다는 안정성과 성장성을 더 중요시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오로지 수익률 하나만 보고 제가 주식을 했다면 리스크가 훨씬 더 큰 종목들에 투자를 했을 것이고 아마도 극도의 스트레스에 시달렸을 겁니다. 오늘도 카카오가 좀 많이 올랐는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까지 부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카카오가 아무리 많이 올랐다곤 하지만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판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비트코인을 1원에 사서 8천만 원에 판 사람이 거의 없듯이 말이죠. 삼성전자도 40년 동안 1000배가 넘게 올랐지만 1000배 수익을 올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보통 한 3000%만 돼도 거의 레전드라고 불리죠. 따라서 단순히 저점 대비해서 얼마나 많이 올랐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몇 프로의 수익을 냈고 실제로 얼마를 벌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벌써부터 실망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삼성전자의 가치는 지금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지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을 뿐이죠. 아무리 다른 종목에 비해서 많이 못 올랐다곤 하지만 작년 저점 대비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결코 적게 오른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작년 저점 대비 주가가 더 빠진 기업도 수두룩한데 수익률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렇다고 삼성이 쌍욕을 먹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운이 안 좋아서 올해 초 최고점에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손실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속상하실 겁니다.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간다는 미국의 초우량주 중에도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3개월 수익률을 보면 인텔과 마이크론은 손실 구간이고요. TSMC도 52주 최고점 대비 아직도 15% 이상 빠진 상태입니다. 제가 방금 언급한 기업들은요, 삼성전자 못지않은 정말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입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난다긴다 하는 기업들도 최근에 지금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박탈감을 느끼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화면은 삼성전자의 지난 5년간 주봉 차트입니다. 정말 심플하게 제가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을 이어봤더니 역시 우상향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하지만 파란색 선을 보시면 그 사이에 수많은 하락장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2018년에서 2019년까지는 정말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맥없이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반등하는가 싶더니 또 주저앉고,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2020년 들어서 요즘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또 심각하게 폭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만 보면 5년이 넘는 기간 동안 상당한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기업의 가치를 믿고 하락장에서 꿋꿋하게 버텼거나 오히려 수량을 늘렸다면 초대박까지는 아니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을 냈을 겁니다. 하지만 하락장을 견디지 못하고 전량 털고 나갔다면 상승장의 기쁨을 전혀 맛볼 수 없었겠죠. 물론 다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막말로 같은 기간에 수익률이 더 좋은 다른 종목에 투자를 했다면 훨씬 더 높은 수익을 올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상장 폐지된 종목에 투자를 해서 큰 손실을 봤을 수도 있겠죠. 극단적으로 만약이라는 잣대를 들이밀면 정말 한도 끝도 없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다면 주식을 할 게 아니라 매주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어야 할 겁니다. 비트코인도 1원에 사서 8천만 원에 팔았어야 합니다. 다 지나고 나서 뭐 이럴 걸 저럴 걸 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어차피 미래는 아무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후회가 아니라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얼마나 올라줄까에 대한 고민입니다. 당연히 삼성전자 주가는 전고점을 뚫고 우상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미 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 기업인데다가 비메모리까지 1위를 하겠다면서 향후 10년간 170조 이상을 투자하는 기업의 주가가 오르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물론 투자에 실패할 수도 있고 경쟁사에게 추월을 당할 수도 있지만 이런 리스크가 없는 기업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기업이 이런 리스크는 다 안고 가는 것이죠. 아무리 초우량주라도 주식은 주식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에 대한 리스크는 어차피 모든 기업이 다 똑같이 안고 가는 겁니다. 우리는 리스크가 제로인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확률을 따져보고 성공 가능성이 단 1%라도 더 높다고 생각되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가끔씩 20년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이렇게 성장해 왔으니까 앞으로도 성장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꼭 이런 태클이 걸립니다. 과거에 잘했다고 해서 앞으로도 잘하라는 법이 있냐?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게 따지면 세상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학교 때 공부로 전교 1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다고 해서 고등학교 가서도 공부 잘하라는 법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럼 어차피 100% 보장도 없는데 뭐하러 공부하나요? 서울대 의대를 수석 졸업했다고 해서 잘 먹고 잘 산다는 법은 없습니다. 어차피 100% 잘 먹고 잘 산다는 보장도 없는데 왜 굳이 명문대에 가야 되는 걸까요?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확률을 단 1%라도 높이기 위해서일 겁니다. 당연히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수십 년 동안 국내 최고를 넘어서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으로 군림해 오는 동안에 엄청난 부와 기술력을 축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경쟁사들을 망하게 했죠. 그 결과 주가는 지금처럼 크게 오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쌓아놓고 있는 현금성 자산만 거의 110조에 달하고 메모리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가 세계 최고라는 인식이 곳곳에 다 퍼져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반도체니까 당연히 삼성전자는 앞으로도 잘 나갈 가능성이 높고 비메모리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쏟아붓는 만큼 포텐이 터질 가능성도 그만큼 높습니다. 결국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분야를 막론하고 돈 많은 놈이 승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그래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합니다. 지금 삼성에서 짓고 있는 고덕 반도체 공장을 한번 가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미 완공된 P2 라인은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이것보다 1.7배 더 큰 P3 라인을 또 짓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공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대박난다는 보장은 없지만 적어도 가능성만큼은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단 돈이 많으면 M&A를 통해서 맨 땅에 헤딩할 필요 없이 단번에 강자로 올라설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가진 돈이야말로 바로 경쟁력이고요. 이 돈으로 인해서 잠재적인 리스크도 그만큼 낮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금성 자산 110조를 들고 있고 연매출 237조를 찍는 세계 1위 메모리 반도체 기업의 주가가 폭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폭락한다고 해도 다시 일어날 가능성이 또 높죠. 자, 이렇게 삼성전자는 단순히 돈만 많은 게 아니라 배당금도 쏠쏠하게 주고요. 세계 1위에서 4위 수준으로 연구개발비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경쟁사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따라왔다곤 하지만 여전히 독보적인 메모리 반도체 1위 기업이고요. 정말 우리 개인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천문학적인 돈을 미래를 위해서 미친 듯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대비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해서 걱정할 만한 기업은 누가 봐도 아니라는 거죠. 반드시 지루한 조정이 끝나면 급등할 날이 올 거라고 봅니다.
충분히 그럴 만한 능력이 되는 기업이니까요. 그때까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수량을 많이 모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장기 투자를 마음먹었고 또 노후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조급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 그럼 나중에 떡상할 날을 기대하면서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